총 치료비만 1,000만 원을 웃돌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가 쉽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은 그에 따라 사고 역시 해를 거듭할수록 급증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이 가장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은 공유형 전동 킥보드일 텐데요. 사실 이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 필수로 알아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먼저 원동기 장치 자전거 중에 시속 25km 이상 작동하지 않고 차체 중량이 30kg 미만이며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이동장치를 개인형 이동장치라고 하는데요. 2021년 5월 13일부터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시행된 후에 원동기 면허 이상 소지자만 운행이 가능하며 무면허 운전, 보호장구 미착용, 승차 정원 위반, 과로운전, 약물운전 등에 대한 범칙금 또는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또한 무면허 사고의 경우 건강보험이 적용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재산상 큰 피해를 볼 수 있는데 2022년 7월 전동 킥보드 운행 중에 턱에 걸려 넘어진 A씨는 왼발을 잘못 내디뎌서 양측 복사뼈가 골절되고 인대가 파열되었는데 수술이 끝난 뒤 입원 3일차 병원 원무과로부터 고지받은 금액은 약 500만 원이었고 전치 2주 판정을 받아서 총 치료비만 1,000만 원을 웃돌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추후 재활치료, 핀 제거 수술도 모두 건강보험을 적용받지 못했기 때문에 금전적인 피해는 더욱 커지게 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전동 킥보드는 도로교통법에 따라 차량과 공통된 처분이 내려지게 됐는데요. 보행자에 대한 인사사고 발생 시에 중대과실로 인정되므로 5년 이하의 징역 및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선고받을 수 있으며 대물사고에 대해서는 2년 이하의 금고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게 됩니다. 면허가 없고 음주운전을 하는 등 12대 중과실에 해당하는 사항이 있다면 처벌 수위는 더욱 가중됩니다. 통행의 경우에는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되 자전거 도로가 설치되지 않은 곳에서는 차도 가장 우측 갓길로 안전하게 주행해야 합니다. 보행자 보호 의무도 있기 때문에 사람이 있는 곳에서는 서행이 필수입니다. 더할 나위 없는 편의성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은 그에 맞는 책임이 필요하기 때문에 주행 시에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